안녕하십니까. 등대지기 통일문답 시리즈 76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연내에 있을 것으로 예측되던 북미회담과 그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린 말에 의하면 금년 내로 북미회담이 있을 것으로 예측되고 우리 정부 또한 그것을 기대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북한과 미국은 우리나라와 세계에서 가장 관계가 깊은 나라들입니다. 왜냐하면 북한은 언젠가는 우리와 통일을 해야만 한 형제 나라요, 미국은 우리나라와 동맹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북미회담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아니할 수가 없고, 특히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결과는 우리 대한민국 또는 남북, 우리 전 민족에게 큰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의 운명에 큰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한반도는 제2차 세계대전 후 38선이 그어지게 되었고, 북한에는 소련군이, 남한에는 미군이 진주함에 따라서 그 분단된 반쪽 국가 형태도 그 이념의 방향이 정반대인 자유민주주의와 사회공산주의 체제를 주둔군의 취향에 따라 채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남북한은 서로 상이한 이념의 격전장으로 변모하게 되었으며 급기야는 6.25 전쟁을 거쳐서 오늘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동안 남과 북은 첨예한 동서 양진영의 이념과 기득권으로 인한 정치적 대립으로 그 긴장이 고조되던 중 남한엔 진보주의 정권이, 미국엔 미국인 우선주의를 내세우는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남한의 진보, 북한의 근미 봉남, 미국의 미국인 우선주의가 뒤엉켜 한반도의 미래가 예측할 수 없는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은 그 와중에서도 핵무기를 개발하여 우리와 미국을 위협하고 있고, 미국은 북한의 핵무기를 통제하기 위한 협상을 북한이 요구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이른바 북한의 핵을 제거하는 조건으로 북한 철도 건설 사업을 제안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정부가 내걸었던 전제 조건이었던 북한의 핵 폐기 문제가 아직도 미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는 북한이 철도 건설사업 기공식까지 마친 상태이나 미국의 대북 경제 제재에 묶여서 현재 그 이상 진척되지 못하고 있음으로써 대북 지원 사업을 함에 있어서 한미 간에 적지 않은 혼선이 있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한편 미국인의 우선주의를 앞세우는 트럼프는 나토에는 방위비를 GDP의 2%라도 맞춰달라고 하면서도 GDP의 2.5%의 방위비를 지불하고 있는 우리에게는 그 5배, 즉 GDP 대비 10%의 징벌적인 증액을 요구하고 있음으로써 그토록 어려운 입장에 처해 있는 우리에게 트럼프가 우리만을 압박하는 그 이유는 도대체 무엇이며 그 원인을 어느 곳에서 찾아봐야 하겠습니까? 또 미국은 개발된 북한의 핵무기를 통제하기 위해서 북미회담에 매달리고 있고 우리는 우리의 운명이 그들의 손아귀에 맡겨져 있는데도 북미회담에서 배제된 채 그들이 정한 바가 무엇이 되었든 따를 수밖에 없도록 상황이 돼 있음으로써 북한의 근미 봉남 정책이 완성됐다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예사롭게 봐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우선 예상되는 북미회담을 짚어보자면 미국의 북한에 대한 요구는 북한 핵의 폐기 또는 동결로 예상되는데 북한의 요구사항을 대충 생각해보자면 다음과 같은 것으로 요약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북한에 대한 확실한 체제 보장. 둘째, 주한미군 철수 또는 감축 및 훈련 동결. 셋째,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 해제. 넷째, 북한에 대한 기반시설 구축사업 지원 등. 이상 북한의 요구사항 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아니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이러한 것들은 모두가 우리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운명을 북미에 맡겨두고 그에 대한 대안은 마련하지 아니함으로써 우리의 외교 일관성과 목적 부재로 위기를 자초하고 있으니 한심스럽기 그지없다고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그들과 약속한 대로 북한에 그들이 요구하는 기반시설 구축 사업을 핵의 제거 여부와는 관계없이 해주어야 하고, 미국의 북한에 대한 체제보장 약속에 따라서 남북 통일의 길은 더욱 요원해질 것이고 북한의 입지만 더욱 강화될 것으로 북한은 공격적인 요구를 해올 것이고 우리는 수세적으로 그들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으면 아니 되는 갑과 을의 관계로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변하고 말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게다가 미국에는 막대한 징벌적인 액수의 주둔비를 지불해야만 하고, 그렇다고 북한에 대한 경계를 늦출 수도 없는 우리로서는 정말 피하고 싶은 현실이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가오는 악몽을 어떻게 피해나갈 수 있을까요? 그러려면 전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북한의 남북 통일을 제안하고 통일준비단을 하루앞에 구성하여 협의해서 통일을 이루어내는 그 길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통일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북한 지원은 통일만 더 더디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머뭇거리다가는 우리는 자칫 우방도 잃고 동맹도 잃고 북한의 체제에 흡수될 수밖에 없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북미회담 이전에 남북 통일을 제안하고 북미회담이 아니라 남과 북, 미 3국 회담을 거침으로 기점으로 한반도 통일을 완성하되 우리가 북한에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 남북이 균형 잡힌 실용적인 체제를 갖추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친애하는 남북 동포 그리고 정치인 여러분, 우리 목전의 사소한 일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민족의 먼 앞날을 생각해 봅시다. 남북의 문제뿐만 아니라 대미, 대일, 대중, 대소 등 모든 문제가 일거에 해결될 수 있는 열쇠가 바로 남북 통일 그것임을 왜 간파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우리 큰 꿈을 가집시다. 우리 앞에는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크게 열려 있습니다. 그 길은 서로 한 발씩 양보해서 실용적인 체제로 통일조국을 건설하는 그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길 위에 우뚝 서서 세계로 세계로 달려나갑시다. 감사합니다.